여러분, 오늘은 돌들의 대결을 찍어볼 건데요. 어떤 돌이 더 단단한지 확인해보는 겁니다. 자, 일단 얘를 쳐볼게요. 거의 아작 났죠? 얘는 많이 안 되네요. 한번 내리치면 가속력이 있으니까 얘로 내리쳐볼게요. 네, 많이 안 다는데요. 네, 오히려 이 흙이 다, 이 돌이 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돌이 더욱 센 걸로 가늠하고요. 그 다음, 뭐야 저거?
오늘도 멋있는 백호 스타일.
뭐야 이거? 네, 이런 곳에서 이런 게 발견되었습니다. 뭔지는 몰라도 괴물인 것 같네요. 자, 그러면 돌은 여기가 많아요. 이쪽이. 자, 그러면 어 저기 돌 있네요. 그 다음에
저희 백호 스타일 씨. 저희 백호 스타일 씨.
네?
뭘 그렇게 찾으시는데?
돌이요, 돌. 아무 돌이나 찾으세요.
돌. 네. 그렇게 아주 평화롭게 돌을 찾는 더 도중.
뭐죠 이거? 아,
강지석이 배만 찾고만. 아, <clears throat> 아 이거 배수로인데요?
이거요?
아 뭐야? 아 이거야?
이게 뭐죠?
젤리인데?
젤리라고요?
만져보세요.
열, 열매 아니에요?
만져보세요. 만져보세요.
싫어요, 싫어요.
궁금하면 만져보세요.
아.
아 열매가 있는데요. 가을 오월에는 향기로운 꽃이 피면 팔월에는 암, 암자갈색 열매가 있고 가을에는 붉게 단풍이 든다네요.
네, 개수나무예요. 뭐, 개수나무가 뭔지 몰라도 그냥 개수나무 뭐 칩시다. 네, 나무까지도 그냥 주워볼까요? 나무까지.
여기 은, 무슨 은처럼 보이는 게 있는데요. 은.
오, 이 돌도 좋은데요?
한번 가봅시다.
네, 돌도. 그리고 마지막 돌! 이 벽에 붙어있는 돌입니다. 그럼 일단 일로 내려오세요, 카메라맨.
아이 진짜.
이거를 일단 내리쳐볼게요. 이게 좀 약한 것 같은데 이게 벌써 금이 갔어요, 여기. 이렇게.
많이 약하네요.
누가 오는데요?
네, 이거는 사인을 만들 수 있어. 이게 그 유명한 그 뭐지? 할 수 있다. 자, 얘를. 자, 저희가 잠깐 그냥 너무 뜨거워서 저쪽이 얘를 옮겼고요. 자, 이거를 네, 얘는 좀 약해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얘도 바닥에 사인 남겨야 되는데요. 진짜 단단하네.
봐보세요.
이 나무, 이, 이 구석기시대 돌로다가 요거 이 나무를 한번 캐봅시다. 저 보세요.
나무래요? 그럼 이거를 한번.
띵, 띠링, 띠링, 띠링. 안 되는데요?
네, 그러면 다음 너머로 가볼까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돌 다 챙겨. 여기 돌 하나 있네.
아!
어, 내 지갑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어, 이거 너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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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그럼 좀 이따 버블티 먹으러 가면 돼? 그래, 그래. 마라탕 먹고 매운맛은 버블티 먹으러 가자. 버블티 사천오백 원이니까.
어.
어, 그럼 내가 만 원 낼게.
근데 버블티 팔 추가하면 사천팔백 원이야. 찍고 있어요?
냉!
사천팔백 원이.
네. 그렇죠.
아니야, 안 비싸. 아, 나 전 재산이 얼마 없어.
이 돌 귀중하게 여기셔야죠. 일로 와보세요. 여기도 신기한. 네, 저희가 개미 굴을 찾은 것 같거든요. 일단 이쪽을 이렇게 떼보고 싶은데
잠시만요. 이거 뭐예요? 다이아몬드 아닌가요?
뭐야? 뭐야? 뭐죠, 여러분? 네, 망할 놈의 하트 모양 보석입니다.
이거 빼보세요, 이거를. 한번.
개미 굴인데요? 잠깐만. 실화니? 일단 개미를 여기로.
일단 나무를 좀 하나 구비해 놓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나무로다가 이걸 이제 지지대 삼아서 우리는 자연입니다. <clears throat> 돌이 아주 시...
개미한테 일로 오라고.
우와! 스님 뭐 하시는 거예요?
어딨어?
아니, 이 돌을 빼보시라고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아,
빠지는데요, 손으로 돌이? 손이 돌로 빠져요.
아니야. 안 빠져요. 너무 어려워.
오. 어? 어? 되는데? 어?
뭐죠?
개미굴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안에, 에, 섭! 섭! 응? 아, 아니야? 여기 안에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뭐죠? 여러분, 이건 뭐죠? 이게 바로 자연의 힘이라는
집에서 키울까?
이거 강낭콩 같은데요? 이 나무 이거 이름이 뭐지?
어? 뭐지?
열매가 떨어져서 어, 여기 하나 더 있네.
강낭나무인가? 어, 여기 밑에 한, 아, 깔려 죽었어요. 뽑아줍시다, 우리가. 뽑아줘 가지고 다른 데 심어줍시다.
그럽시다.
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이제 얘를 심어줄 곳을
여기 안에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 팝시다. 여기 돌로 팝시다.
차라리 돌로, 돌로 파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은데.
저희가
돌로 안 파져요.
잘만 파져요. 그리고 어, 여기는 뿌리 깊숙이 넣고.
이도 심어주세요.
네. 왜?
아,
왜?
켰어.
네, 여러분, 이거 이상한 걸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메라맨이 너 이거 소리 질렀어? 이거 찍은 채로?
<laughs> 지금 잘 지금.
<laughs> 들으셨죠?
우와씨!
네, 여기 이 길, 이거 뭐 벌레가, 어! 아, 공벌레네.
죽었는데요?
안 죽었어. 이 배수관 어디로 빠진 듯 합니다.
아, 진짜 깜짝 놀랐네.
난 네가 소리 지르는 게 더 무서워. 자, 여러분, 신기한 거요.
근데 우리 개미는 어디 있는 거예요?
몇 시예요?